신발 벗겨준다고?
제, 제, 제대로 시켜줘. 할머니, 할머니 시.
아니 아니야, 당신이 해, 신발.
<laughs> 아이, 와.
아니, 할머니는 찍으려고. 그렇지. 이상하게 된대.
왜 왔다 갔다 해?
아, 할아버지한테 해달라고. 할머니는 찍잖아 지금. <laughs> 할아버지 오셨으니까. 할아버지 찍.
<laughs> 가만히 있어. 이렇게.
할아버지 바지 자크 예.
이렇게.
올려야지.
됐잖아. 됐어.
됐어 됐어? 어.
<laughs> 됐다. 됐어.
됐어? 또 내려놔. 에이 또. 에이 귀찮게 한다. 아이고 할아버지. 얼른. 아이 힘들어. 이 내려 내려 내려. 어, 할머니한테 와야지 또. 어, 아니야?
어, 그거, 그거 올라가지 마. 다쳐.
또 올라간다 또. 또 꼭 저기 올라가는 걸 좋아해 얘는 또. 거기 이거 자전, 자전거 바퀴 속으로 네 발 빠지면은 발 다쳐.
다쳐.
어.
거기 발 끼면.
발 끼면은 큰일 나. 어. 이게 다 차니까 괜찮은데 그런데 발 팍 끼잖아. 그러면 네 발 다쳐. 너만 너도 너도 올라간다고 하는데 너도 올라가? 끼가 뭐야? 끼가 뭔데? 뭐야? 저거? 저거? 음, 아예 안 돼. 누나 아예 안 돼. 오, 누나 아예 안 돼. 아예 써. 그냥 아예 한 게 아니라 눈, 손가락이 아픈 거야? 발 조심해. 너 발 조심해. 알았어? 어, 잘못하면 푹 잘 빠지면은 진짜 발 아야해. 응. 너, 너도 그 발 들어가는 거야? 음, 너 하고 싶은 거 많겠지. 힘이 생겨야지.
그다음 일로 와.
저거 뭐야?
저게 뭐야? 저게 뭔데?
저 얼굴 어 안 지는 거.
아, 이제 하담이 턱받침 안 해도 되니까 이제 다 남 주든가, 어, 어, 다 컸지.
하담이 이제 어 컸죠.
근데 얘가 베이비라고 하더라, 아까? 지가? 얘도 이제 베이비라고 하면은 아나?
아, 여보, 여보.
어, 아나? 어, 빛이 올라갔죠? 예. 지, 누나 왜 뭐가 심심해서 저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맨발 벗고 난리냐?
빨리 엄마 보고 자, 가자 그래.
지, 얼른 가자 그러자. 지.
샤워하고 있자도 샤워.
어?
샤워하고 있다고요.
이거 그 빨리 샤워 빨리 끝내라고 그래.
어, 샤워 빨리 끝내.
그래야지 빨리.
찌, 찌 하는데 찌가 뭐야? 찌가 뭐야?
빨리 하라고.
어, 삐, 삐, 삐.
삐. 삐삐.